저기 에이스가 못 나오시네.
아, 그러게. 근데 저분이 확실히 뒤에서 막 휘저으니까 마음대로 못 나가겠던데.
어, 잘하시던데.
처음부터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처음엔 무조건 골을 넣고.
맞아.
우리도 좀 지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맞아. 근데 아까 막 시작할 때 압박하자 그러지 않았어?
아, 맞아 맞아.
<laughs>
오, 뭐야, nice turn!
아, 까비.
You're not a hero. You're not a hero. 진짜 될 뻔했네. 아, 저기.
아이고.
지쳤나 저기.
그런 것 같아. 그지? 저기는 근데 8명이지.
어, 우린 9명.
그럼 저기 한 명씩 쉴 수 있는데 이제 저기는 다음 쿼터도 그대로 해야 되네.
우린 2명 쉰다. 아, 그렇네.
음.
상아야, 너 운동 같은 걸 평일에도 따로 해?
아, 가끔씩 러닝?
러닝해?
어.
막 웨이트 이런 건 안 해?
풀업만.
풀업만?
집에서 그냥 집에서 그냥 풀업만 해.
아, 그거? 그 뭐지, 그 봉?
어, 봉 갈아두고.
아, <laughs> 100개씩 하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10개밖에 못해. 100개씩 하면은
한 3개 하면 안 끝나.
좀 들어오셨네 그래도.
음.
약간 아까 이승우 닮으셔가지고 이승우 닮.
아, 맞아, 맞아. 약간. 근데 한번 올라오면 내려갔다가 또 <laughs> 올라오고 그냥 막 계속 올라올랑 말랑 하는 거.
원래 그렇지. 나이스 우식!
오.
나이스 우식!
우식 나이스. 와, 방금 진짜 침착했다.
어. 나이스 우식골 먹었어.
아, 그냥 압박한 거지?
어.
아, 우식 나이스.
2대1, 4대2. 아이고.
오.
나이스. 아이고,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우식 어씨. 와, 우식 대박. 괜찮다?
어? 에, 괜찮아.
응.
<laughs>
최초. 어.
저 우리가 하던 건데.
<laughs> 예전에? 안 웃기네 거의. 나이스.
와.
아!
아우. 까비 까비.
어이구 어이구 뭐야?
더럽게요 그냥.
원래 저런 분.
<laughs> 약간.
아.
빨리, 빨리 압박하자. 압박.
아빠 간다며.
준원아 압박해야지. 빨리 압박하자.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 됐다. <laughs> 개웃기네. 아 준원이 또 딘다. 와 준원이. 아이고 아이고. 저분들 다쳤. 아이고.
지금 우리가 비스무리스랑 차면 어떨까? 그냥
나는 그때 안 해봐가지고.
저번이랑 똑같을까? 아 근데 와!
오 와 50 기가 막히다.
와 터치 진짜 좋았는데.
그러니까. 그때 그 경민 그분이랑 한번 해봤고 우리 팀 와서
그냥 좀 음바페 같았어. 어. 경민이가 거기서
제일 잘하는 것도 아니라고 그랬는데.
수호라고 진짜 잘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거긴 동네 팀이야?
그 뭐야 저기 경상도에 경산이라는 도시에서 다 온 친구들.
어. 아 되게 아 연고지가 거기구나.
어 근데 애들 서울에 있는 애들끼리 그리고 거기서 뭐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다 서울에 계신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근데 저쪽도 국제반이면 다 막 이렇게 아름아름 알지 않아?
근데 학교마다 좀 너무 다르고 그래도 우리 학교도 막 한 명 한 명 있었거든.
아 그래?
근데 그 친구는 없네.
응. 아 오늘 안 왔어? 음.
다빈이도 뭐 한두 명 있을 거고. 근데 여기는 없는 거. 와 기가 막히다. 와 다비오 다 써 안 다 써?
이야.
다 써? <laughs> 다비오 흘린 거야 아니면은? <laughs>
와 다빈이 진짜 장난 없다 진짜.
그러게. 다비오
아니 진짜 매주 느껴 진짜.
렌즈 빼니까 좀 더 잘하긴 하네.
<laughs> 형주가 오히려 오늘 컨디션 밑이야.
그러게. <laughs> 저
어. 외국인들이랑 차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서 아까 저한테 얘기한 건데 준원이 국제반인지 몰랐구나. <laughs> 그런 줄 알았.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알았지. 그건 알았지. <laughs> 아, 나는 막 이렇게 그 학원들도 같이 다닐 거 아니야, 고등학생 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렇게 친해졌나 싶어가지고.
Nice turn. 와, 우식이 2골 1도움이네.
<laughs> 오, MVP 활약 아니야? 어, 여유 지린다.
와, 다미 뛴다, 다미 뛴다, 다미 뛴다, 다미 뛴다.
가자. 아. 와,
아, 저기서 더 올라가 있었네.
저기서 공을 지킨다는 게 말이 돼? <laughs> 진짜.
Nice.
오. 까비 까비. Last 1분.
마지막 1분입니다. 마지막 1분.
압박해.
오. Wow.
오. Wow.
막공 해야겠구나 이제.
막공 할까?
어.
막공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 그냥?
아 그래? <laughs> 아, 끝내면 돼.
시간 많이 남았어 우리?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